예, 저는 파티마 성모님의 메시지하고 우리 시대하고 이렇게 연결을 하면서 특별히 제가 제 주변에 여러 형제 자매님들을 만나고 또 신자가 아닌 많은 형제 자매님들을 보고 심지어는 정치적인, 정치적인 상황이라든가 우리 사회적인 여러 가지 우리가 봉착하고 있는 문제들을 갖다 이렇게 대하면서 뼈저리게 느끼는 것 중에 하나가 가정입니다. 오늘날 우리 사회는 어린이들이라든가 청년들, 소년들을 갖다가 무시하는 경우가 참 많고, 또 반대로다가 청소년들이나 어린이들은 방황할 때가 많고, 그리고 심지어는 아주 갓난이들까지도 가정에서부터 사랑을 받지 못하고 무시당하고 외면당하고 때에 따라서는 버림까지도 받는 이러한 어려움을 갖다 겪는 것을 볼 때 너무나 안타깝고 정말로 가슴 아픕니다. 이런 의미에서 전 우리 파티마 세계 사도직의 모든 형제 자매님들께서는 이 코로나 사태를 갖다가 계기로 해서 우리 가정생활을 갖다 한번 되돌아보고 우리 각자가 우리 가정서부터 가정의 분위기를 갖다가 본래 모습을 찾는 운동을 갖다가 개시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, 저는 성모님께서 세 어린이들을 소중하게 생각하고 성모님께서는 세 어린이들을 갖다 믿으셨기 때문에 세 어린이들을 통해서 세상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신 것처럼 우리 어르신들이, 어른들이, 부모님들이, 그리고 사회의 지도자들이 저는 청소년들을 갖다가 신뢰하면서 청소년들의 역할을 갖다가 제대로 키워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많이 격려해주고 우리가 동참을 하면서 이 사회를 갖다가 더욱 아름답고 더욱 활발하고 더욱 명랑하고 더욱 행복한 쪽으로 인도하는 이러한 역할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성모님께서 새 어린이를 갖다가 믿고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 시대의 어른들도 우리 젊은이들이나 어린아이들, 젊은이들이나 어린아이들 쪽에서 엄마의 사랑, 아버지의 사랑, 어른들의 신뢰심을 갖다가 느낄 수 있게 우리들이 좀 노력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우리들은 지금 너무나 바쁘게 일을 하면서 오히려 우리의 희망인 어린이들이나 청소년들을 갖다 너무 소홀히 하는 것은 아닌지 이 코로나 사태에 우리 반성을 하면서 오히려 우리들이 지금 거리를 갖다가 둬야 되고 우리가 다른 데 나가는 거 힘들고 이렇다면 오히려 가정으로다가 우리 식구들을 갖다가 모으고 우리 식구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만 함께 할 뿐만 아니라 밥만 함께 먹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들의 생각도 나눌 수 있고 우리들의 마음도 나눌 수 있고 특별히 우리 어른들이 어린이들이나 젊은이들의 의견이라든가 느낌을 갖다가 우리들이 좀 나눌 수 있는 이러한 계기를 마련하고 또 그 계기를 갖다가 어린이들한테도 격려를 해주면서 어르신들이 무엇을 생각하는지 얼마만큼 정을 주고 싶은지 이것을 젊은이들이 또 아이들이 느낄 수 있게 좀 노력을 갖다 하시기를 갖다 저는 간절히 간절히 청합니다. 그래서 우리 기도 생활부터 함께하고 그리고 될 수 있으면은 여러 가지 그러니까 휴게 시간도 같이 갖고 식구들끼리 좀 나누는 시간도 많고 함께하는 시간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이것이 제 생각에는 우리 코로나 사태를 갖다 극복하는 또 하나의 좋은 방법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저는 이게 조금 억지 춘향 같은 이러한 표현이긴 합니다만은 성모님께서 세 어린이를 통해서 우리한테 보내신 메시지 중에 하나를 우리는 이 코로나 사태를 이용해서 잘 실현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